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네, 2024년 5월 14일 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휴장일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의 결과를 한번 보고 마감을 찍기 위해서 현재 15일 오후 5시 30분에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미국부터 우리 장까지 간략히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은 PPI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잘 소화해서 끝까지 올라갔네요. 참 대단합니다. 미국 증시는 이제 조정받았을 때 강세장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큰 저항 역할을 했던 피보나치 764 자리를 뛰어넘었죠. 이제 안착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는 신고가를 가냐 마냐의 싸움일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지금까지의 흐름 패턴을 봤을 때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신고가를 한번 찍어주는 경우가, 신고가를 찍고 월봉으로 조금 한두 달 정도 더 자리해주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가장 중요한 저항대를 뚫어내고 올라섰다라는 거, 옵션 만기를 앞두고 이제 기관들의 상방 베팅 물량 많았죠. 그게 이제 수익 극대화가 진행되고 있고, 이제 옵션 만기를 이틀 앞두고 발표되는 수요일 CPI 결과에 따라 오늘 밤 9시 반이죠. 청산 여부에 대한 결정이 생길 것 같습니다. 뭐 CPI 결과를 보고 기관들의 상방 베팅, 콜옵션들 정리할 것인가, 아니면은 수익 극대화를 시키러 더 overshooting을 보여서 신고가를 찍으러 갈 것인가가 거의 결정될 수도 있겠습니다. 미국 주요 일정은 일단 화요일 건 지나갔죠. 어제 PPI 발표 9시 반에 예상치 상회 발표가 되었고요. 전월 대비 0.5%, 예측치 0.3이었는데 다소 높게 나왔죠. 그런데 이제 3월 전달 PPI가 0.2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0.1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23시에 이어서 파월 의장이 이제 연설하기에 4월 PPI가 예상보다 높긴 했지만 3월 수정치가 낮아져서 혼재된 상황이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다시 둔화될 것으로 기대하며 고용시장은 조금씩 식고 있다는 신호가 있고 다음 금리 결정이 결코 인상은 아니다라고 일축했죠. 그래서 현재 그 시점 이후로 이제 페드워치에 따르면 현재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이제 보통 9월로 거의 시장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9월 돼서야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이 한 3분의 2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 이전에는 확률이 동결보다는 낮은 상태가 됩니다. 이제 6월, 7월은 동결 확률이 높다라는 뜻이죠. 자, 이제 오늘 좀 있으면 발표를 하는 9시 반에 발표하는 CPI와 소매 판매, CPI 예상치는 전년 대비 3.4%, 전월 대비 0.4%가 0.4%이고요. 그 다음에 새벽에 닐 카시카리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요 일정, 이틀간의 주요 일정의 마무리는 매파적 위원인 닐 카시카리의 연설로 마감할 것이다가 되고요. 오늘은 좀 한 가지 지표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미국 기관 투자자의 설문조사인데요. 표를 한번 보고, 자, 이렇게 작죠. 이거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보시면 이게 2008년부터 2024년까지 미국 펀드 매니저 등 재량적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의 설문조사입니다. 현재 시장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척도를 지금 조사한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 작게 보시면은 Say Global Fiscal Policy too Stimulative 보시면 이게 재정 정책이 얼마나 경기 부양적이냐 요건데요. 지금 보시면 too stimulative, 글로벌 재정 정책이 너무 경기 부양적이다 라는 설문에 지금 보시면 2008년 이후로 지금 최대 값을 보이고 있죠. 가장 높았던 이 꼭지를 기록했던 때가 서브프라임 때 급락이 나온 뒤에 올라와서 고점을 찍은 시장의 어떤 흐름의 정점을 찍었던 때들, 18년도 그 미중 무역 분쟁이 있기 전에 정점을 찍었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때 급락을 보고 나서 돈을 풀어가지고 쭉 끌어올렸을 때도 정점을 찍었었죠. 22년도 하락장이 되기 전에. 그리고 지금 16년간의 평균치를 딛고 다시 올라오기 시작해서 기존의 고가벽을 뚫어서 새로운 길을 열고 있죠. 그래서 지금 그 16년간의 그 어느 때보다 가장 경기 부양적이다라는 인식, 심지어 코로나 때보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문 결과가 나왔고요. 55%가 나왔네요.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힘입어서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현금 수준은 4% 내로 3년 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주식 비중은 22년 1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양책에 그냥 올라타서 경기 부양에 올라타가지고 돈을 최대한 주식을 사는데 썼다라는 이야기죠. 재정정책이 너무 경기 부양적이다 55%, 즉 정부가 돈을 풀어서 주가를 부양시키는 것이 과도하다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이 지나가면은 시장이 꺾였다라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죠. 너무 이게 그러니까 지금 가는 과정, 뚫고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정점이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한 요 정도, 보통 이 정도를 더 올라가서 거의 다 왔다라고 평균치, 저점, 기술적으로 저점, 고점, 물론 이거는 그냥 설문 결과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데이터상 정점을 찍기 시작하면은 시장이 이제 꺾이기 시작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 이번에 미국 대선 앞두고 워낙 옐런 재무장관도 그렇고 파월 의장도 그렇고 워낙 돈을 푸는 데서 지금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대선 전까지는 경기를 어떻게든 부양시킬 거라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긴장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한동안은. 자, 이제 국내 증시로 넘어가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루머가 있었죠. 그제 가장 요 내용이 핫했었는데, 그 어제 전일 직전 마감 영상에서 녹화를 하면서 그때 그 루머에 대한 기사가 나왔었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퀄테스트에 탈락했고 2주 개선 기간 부여를 받았다라는 기사가 그 당일에 저녁 때 삭제가 되었는데, 삼성전자 측에서 사실 무근이라고 일축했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엔비디아한테 거절당했다라는 거, 요거 여기 내용 있는데요. 엔비디아에게 납품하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기대에 미치는 소식을 전하지 못했다라는 소식이 이제 찌라시로서 들려왔고요. 여기 보시면 한 매체, 이제 찌라시 이게 삭제가 됐어요. 한 매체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5월 1일자로 삼성전자의 HBM3 공급 제한을 거절했고 약 2주간의 개선 기간을 부여했다라는 것이다 라는 이제 기사는 당일 삭제가 됐고, 특히 논란이 됐던 것은 삼성전자가 손실분을 떠안는 조건까지 걸었음에도 엔비디아가 거절했다는 사실이다라는 거죠. 근데 보도가 나가자 이제 주주들의 원성이 높아졌고 납품 제한 거절은 일각에서 은근히 퍼지던 소문이었기 때문이다라는데, 삼성전자의 주가는 그날 떨어졌고요. 삼성전자에서는 HBM 공급 규모를 올해 전년 대비 3배 이상 확대하고 내년에도 올해 대비 최소 2배 이상 확대할 계획이라며 여전히 총력을 다하고 그 기사는 사실 무근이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일단 나오고 아직은 불확실하다라는 거죠. 뭐 이게 지금 찌라시로만 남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은 불확실성을 이유로 경계심을 보이며 반등에는 실패한 모습이고요. 화요일에도 보합 또 못 넘어가는 그런 결과로 마감했습니다. 화요일장은 우리 시장은 참 지루했죠. 아침에만 조금 들썩들썩 거리더니 그냥 하루 종일 같은 구간에서 맴돌기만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이런 짧은 구간, 진폭이 아주 작았잖아요. 진폭이 보시면 5월 14일 코스피 선물 기준 장중 최대 진폭이 2.05였는데 1월 31일에 보였던 2.05 이후 타이 기록을 기록한 겁니다. 가장 적은 진폭이었던 거죠, 올해 들어서. 근데 이제 출렁임은 좀 많았어요. 출렁임은. 그래서 야, 가만히 있으면 제자리 본전이라도 가는 장세였는데 만약에 이런 걸 엇박자를 탔다면 굉장히 그냥 아쉬운, 엄청 아쉬운 날이 됐겠죠. 여기 이런 고가 부근에서 매수하고 저가 부근에서 매도하는 걸 반복했다면, 그런 투자자가 있었다면 오늘 고통스러운 화요일이 됐지 않았을까. 우리는 일단은 제가 박스의 관점을 수렴형 진폭 작고 박스고 뭐 그런 관점을 일단 말씀드리고, 파생반에 항상 올려드리는 장 개시 전에 프리장 8시 45분 이전에 올려드리는 그 지지와 저항 라인에 따라서 상단을 373.4로 보자. 1차로 일단 여기 넘어가는지 보자 해서 안 넘어갔죠. 373.3에서 여기를 저항으로 활용할 수 있고, 이 부근 가까운 때에. 그 다음에 하단은 너무 진폭이 낮아서 오질 않았습니다. 근데 중간에 제가 업데이트 해드린 라인으로 371.5를 설정을 해드린 것은 이제 빗각 지지가 거기였어요. 근데 빗각 지지 오늘 지켜주고 있는, 결국엔 끝까지 지켜냈던 이 추세 빗각의 저점, 며칠 동안 자꾸 그거를 지금 시도를 했죠. 터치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점을 올렸어요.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높이고 있는 수렴 형태가 진행이 되고 있죠. 이 뒤에는 변동성이 보여지게 됩니다. 지금 일단 야간 선물이 하루, 미국 하루 PPI가 발표된 그날 올랐기 때문에 야간 선물의 위치로는 갭이 떠 있는 상태입니다만, 아직 CPI 결과가 이제 나타나고 미국 증시가 어떻게 반응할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또 미국의 조정에 취약한 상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갭 이 상태로만 시장이 다음날 열린다면은 우리는 갭 상승에 위로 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지만 확인을 해봐야겠죠. 한 번 더. 만약에 미국 증시가 연속 상승을 보인다 하면은 우리는 이 저점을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높이는 이 수렴 형태에서 상단에 돌파 시도를 한번 해볼 만한 가능성이 생기게 되겠죠. 하지만 오늘 밤 결과가 좋지 않다면 다시 원위치 시작해서 빗각에 대한 싸움을 또 진행을 해야 될 겁니다.
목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 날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작은 박스 구간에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몇 번 하고 마치셔야 된다라는 전략 플러스 막판에 경계 심리가 강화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랐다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생각보다 늦게 물량을 빼더라고요. 지금 외국인 선물 추이를 보면은 사다가 5천억 가까이 오전에 사다가 5천억 정도 사다가 빼다가 다시 받치더니 2시 반 정도면은 저는 2시, 2시 반 정도면은 외국인들이 이제 슬슬 자기 물량들 빼지 않을까. 부담, 외국인도 그냥 넣고 가긴 부담이거든요. 기존에 사둔 게 많아서. 그래서 빼지 않을까 싶었는데 웬걸 3시가 넘어서야 그거를 다 빼서 80% 정도 물량을 빼면서 마쳤습니다. 이제 그때 시장이 마지막에 좀 꼬리를 달았죠. 그래서 여기서 드신 분들도 계시고, 예, 여기도 막히는 자리, 여기 빗각에 막혔던 자리 372.7이었거든요. 이것도 파생반에 언급을 드렸던 내용들인데 어쨌든 뭐 그렇게 끝이 났고 그걸 또 활용을 하신 분들께서 또 오늘 결과를 어제 올려주셨습니다. 조금 많이 오늘은 그 화요일에는 올려주셨네요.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많아서 이걸 다 언급드리기는 좀 어렵고 이거는 유튜브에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니까 거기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 다 빼서 인증 내역만 보시면 95만원, 210만원, 720만원 수익 보신 분, 이거 양쪽 다 위아래 다 발라 드셨다고 하시네요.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400만원, 282만원 등 265만원, 158만원 등 이렇게 수익을 올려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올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의 파생반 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우리 정회원방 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빗각 추세대를 겨우 지키면서 마감을 했고요. 우리 증시는 371.85 마감을 했는데 제가 생각한 빗각 지지는 371.5였고요. 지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올라갔으니까 일단은 매수세가 이긴 거죠. 환율도 빗각 추세 저항 맞고 하락했고 야간에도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야간 선물이 1362.10으로 종료됐고요. 지금 환율은 장기 월봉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일봉으로 위에 지금 고점을 낮추면서 저항에 맞았다라는 거. 여기를 딛고 올라섰을 때가 이제 환율은 상승의 부담이 있는 거고요. 이제 증시의 부담이겠죠. 환율 상승은. 그래서 여기를 올라서지 않고 여기 막힌다면은 밑에서 또 한 번 빗각이나 저점을 두고 지지를 받는지 이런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이런 식이에요. 우리 증시는 지금 연 4음봉이 나왔는데 미국 증시에 의한 야간 선물 강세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야간 선물이 강세 마감을 하니까 다음날 갭이 잘 뜨고요. 그래서 그 갭 뜬 상태에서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면 자꾸만 밀리는 그런 경향이 많이 나타납니다. 최근 올해 들어서 최근 10거래일 중 7일 이상은 야간 선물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 선물을 사면 자꾸 야간에 올라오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개인들이 많아지면 이제 그때 미국 증시의 조정과 함께 이제 때려 맞는 그런 일이 발생할 거예요. 현재는 어쨌든 지금까지 진행 상황은 야간 선물 강세인 날이 7할은 되는 것 같다라는 거죠. 화요일 야간 선물도 이제 374.05로 0.59% 상승 마감을 했고요. 따라서 본장은 전강 후약이 많아지고 미국 증시 조정에 아주 취약한 구조가 됩니다. 미국 증시가 조금이라도 주춤거리거나 조정이 나오면 우리 증시는 갭 하락 후 원래 내려가려던 그 힘이 더 작용을 하면 장대 음봉이 나올 위험이 높아지겠죠. 그러나 외국인 수급은 상방 지속형입니다. 선물 5월 7일에 기록적인 선물 매수 2조 3천억대를 샀었죠. 요때 이후에 그 자금, 그 물량은 지켜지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용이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록적으로 선물 매수를 밑에서 물갈이가 아닌 어중간한 장세에서 나타났을 때 일주일에서 두세 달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상승세가 많이 올라간다는 걸 뜻하지 않아요. 그냥 박스 형태를 만들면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것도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만기, 선물 3개월간의 만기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물량은 어쨌든 6월물로, 9월물로 넘어갈 때 롤오버를 할지 그다음에 청산을 할지를 결정해야 되는 물량이 되는 거죠. 근데 워낙 많이 샀기 때문에 모두 롤오버하기는 부담이라면 그 전에 청산을 하는 청산 욕구가 발동되게 됩니다. 그래서 남은 만기 기간까지가 얼마나 남았느냐에 따라서 상승 동력이 이어질 기간이 어느 정도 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만기가 그렇게 많이 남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3개월로 치면 이제 3분의 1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대량으로 터졌잖아요. 그래서 길어봐야 한 3주, 2, 3주 정도면은 이제 부담스러운 그런 환경이 됩니다. 지금 일주일 넘게, 일주일이 지났죠. 그렇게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투신은 선물 종가로 신규 매수 2천억 원을 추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5천억까지 오전에 사던 선물 3시 이후에 급히 줄여서 1천억대로 80% 뱉어내면서 마감한 자연스러운 현상이 나타났고요. 뭐 지금 부담스러운 미국 일정을 앞두고 외국인들도 조금 그날 들어갔던 걸 빼는 게 낫겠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하루 종일 횡보장의 진폭이 올해 들어 1월 31일과 동일한 최저치를 기록한 날로 이렇게 마감을 했다라는 소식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여기까지 오늘 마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CPI 결과 보고 그다음에 카시카리 연설 보고 미국 시장이 반응하는 것을 아침에 확인하고 내일 아침 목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 같이 함께 시장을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라이브 방송을 매일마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는 구독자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 단톡방 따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입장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